1997년 11월 아버지의 주검 위로 IMF 구제금융 신청이라는 국가부도 속보가 겹쳐지던 순간 평생을 멋과 자유에 살았던 한 청년이 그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병상을 지켰지만 친구의 다급한 전화를 받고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병실에는 되돌릴 수 없는 이별이 찾아왔습니다. 청년이 마주한 것은 흰 천에 덮인 아버지의 싸늘한 몸, 그리고 TV에서 흘러나오는 국가부도의 비극적인 선언이었습니다. 자유를 만끽하던 압구정 날라리 강태풍의 인생은 이 두 가지 재앙적 사건을 기점으로 멈춰섰습니다. 과연 그는 이 거대한 폭풍 앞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했을까요? 이 드라마는 폭풍 그 자체였던 1997년을 완벽하게 복원합니다. 강태풍은 부모 세대가 일궈낸 풍요 속에서 춤과 꽃을 사랑했던 철없는 청춘의 상징입니다. 화려한 외모와 뛰어난 춤 실력으로 삐삐 584486 오빠 죽도록 사랑해를 받던 그는 아버지 강진형에게 늘 반항하며 냉랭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구두를 닦아 현관에 놓는 태풍의 행동과 구중물을 닦아내는 진영의 손길에서 이들 부자의 묵묵한 애정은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반면 태풍 상사의 경리 오미선은 두 동생과 치매 할머니를 돌보며 일과 학업을 병행하는 K장녀의 전형입니다. 계약서 조항, 계산서 발행일, 우편소인까지 정확히 기억하는 그녀의 논리적 분석은 태풍 상사를 지탱하는 단단한 생존력 그 자체입니다. 태풍 상사 직원들은 일의 보람은 나라가 잘 사는 것이라 믿었던 IMF 전야, 마지막 낭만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대방섬유와의 대형 오더 계약은 미선의 우려대로 금융이자 대신 회사 마진을 걸어야 하는 위험한 선택이었고 결국 사장 진영을 쓰러뜨립니다. 아버지의 장례식, 세상의 잔인함은 즉각적으로 드러납니다. 거래처 사장은 죽음 앞에서 부의함을 갈취하는 난동을 부리고 미선의 동생은 최종 합격했던 대기업의 채용 취소를 통보받습니다. 태풍상사 역시 사직서를 제출한 직원들로 텅 비어갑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순간 태풍은 아버지의 사무실에서 뜻밖의 유선을 발견합니다. 비밀번호 2072. 태풍상사 100년이 되는 해를 의미하는 금고 속에는 직원들의 이름으로 된 통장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태풍의 이름으로 된 통장이 있었습니다. 매달 30만 원씩 입금되며 네 글자로 제한된 보낸 사람란에 남긴 아버지 진영의 통장 편지는 충격적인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결과보다 중요한 건 사람이다. 우리들이 꽃보다 더 향기롭고 돈보다 더 가치 있다. 아버지는 표현에 서툴렀을지언정 태풍의 꿈을 응원하고 직원들을 가족처럼 아꼈던 것입니다. 이 통장 편지는 방황하던 청년 강태풍에게 자신이 물려받아야 할 것은 회사의 재산이 아니라 아버지의 가치관임을 깨닫게 하는 결정적인 반전이었습니다.
결국 태풍은 달라졌습니다. 화려했던 머리색을 지우고 정장을 입고 회사에 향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위기는 지금부터였습니다. 그가 미선과 마진과 함께 도착한 대방섬유 납품 현장은 30년 역사의 때가 전혀 보이지 않는 지나치게 깨끗하고 텅 빈 공간이었습니다. 태풍은 본능적으로 무언가 잘못되엄을 직감하고 미수가 될 위험을 안고 납품을 강행하려는 화물 트럭에 향해 전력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트럭 앞 아스팔트에 몸을 던집니다. 그의 얼굴 위로 흩날리는 꽃잎은 아버지에게 배운 꽃이 지는 게 아니라 열매를 맺기 위해 최선을 다해 이기고 있는 것이라는 가르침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IMF라는 격랑 속에서 꽃을 사랑했던 청년 강태풍은 이제 아버지가 남긴 사람이라는 가치를 지키기 위해 몸을 던지는 태풍상사의 진짜 직원이 되었습니다. 과연 그는 이 파국적인 상황을 막고 태풍상사의 희망의 열매를 맺게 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이 결말이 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태풍을 향한 외부의 압박과 태풍상사 내부에 남아있는 숨겨진 위협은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과연 다음 이야기에서 강태풍과 원미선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다음 예고편을 통해 이들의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함께 예측해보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